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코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dCO ITEM Smart IR sensor 키트를 조립해 볼게요. 먼저 구성품이 모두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스마트 IR 센서 키트 블록 한 개가 있나요? 아이알 센서가 향하는 방향이 표시되어 있네요. 그리고 내면의 벽면을 접을 수 있는 점선도 있네요. 그리고 받침 역할을 하는 키트 블록 한 개도 있나요? 마지막으로 전자부품 아이알 센서 한 개와 점프 케이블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점프 케이블의 색상은 랜덤이에요. 전자부품 아이알 센서를 살펴볼까요? 여기 가장 왼쪽부터 지엔디는 마이너스를 연결하고 그 옆은 플러스, 그리고 그 다음 아웃에는 데이터 케이블을 연결해주세요. 아이알 센서 부품에 여기 두 개의 가변 저항 소자를 돌려서 아이알 센서 반응거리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두 개의 가변 저항 소자를 임의로 돌리면서 아이알 센서가 반응하는 거리를 설정해보세요. 돌리는 정도는 랜덤이네요. 자, 그럼 점프 케이블 매듭을 만들어 볼까요? 매듭 앞부분에 여유분을 두고 매듭의 길이를 같게 하면 좋아요. 이때 검은 머리 부분은 쉽게 파손될 수 있으니 케이블을 잡고 가볍게 힘을 주어 매듭을 완성하세요. 이제 아이알 센서에 점프 케이블을 연결해 볼까요? 핀의 위치는 배선 회로도를 참고해주세요. 아이알 센서 핀에 점프 케이블의 검은 머리 부분을 구멍에 잘 맞추어 끝까지 꼭 끼워 넣어주세요. 이때 너무 힘을 주어 핀이 구부러지거나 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 그럼 구성품이 모두 확인되었다면 이제 dCO ITEM Smart IR sensor 키트 조립을 시작해볼까요? 여기 스마트 IR 센서 키트 블록을 보면 벽면을 접을 수 있는 네 개의 점선과 아이알 센서 앞부분이 위치할 네모난 구멍이 있네요. 뒷부분은 잔여 점프 케이블을 빼어두면 좋아요. 키트 블록을 뒷면으로 돌려서 점선을 따라 먼저 꾹꾹 눌러 접어주세요. 다음 반대쪽에 점프 케이블을 연결해 볼게요. 먼저 받침 키트 블록의 앞면을 위로 향하게 하고 여기 작은 홈으로 점프 케이블을 하나씩 모두 통과시켜주세요. 구멍에 점프 케이블을 통과시켜주면 매듭 부분에서 멈출 수 있도록 하여 더 이상 연결이 빠지지 않도록 할 수 있어요. 이제 dCO ITEM 아이알 센서를 설치해 볼게요. 키트 블록을 뒷면으로 돌려 네 개의 날개를 접으면서 아이알 센서의 앞부분과 뒷부분을 잘 맞추어 끼워주세요. 이때 뒷부분에 길게 늘어진 점프 케이블은 잘 접어서 구멍 밖으로 빼주면 좋아요. 다음 그대로 네 개의 날개를 받침 키트 블록 네 개의 구멍에 동시에 잘 맞추어 끼워주세요. 완성 후에는 점프 케이블을 한 번 더 정리하면 좋아요.
이젠 마지막으로 완성된 스마트 IR 센서 키트를 dCO 아이템 박스 A 키트에 끼워서 조립을 완성해 볼게요. 우선 점프 케이블을 dCO 아이템 박스에 통과시키고 스마트 IR 센서 키트 하단에 있는 네 개의 날개를 dCO 아이템 박스 키트에 잘 맞추어 넣은 후에 박스 밑면에 있는 네 개의 날개를 꺾어서 잠금해주세요. 이제 dCO ITEM Smart IR sensor 키트 블록이 완성되었네요. 그럼 여러분 즐거운 코딩 시간 되세요.